안녕하세요. 야생 풀꾼입니다. 자, 새해 첫날, 풀꾼이 먼저 여러분들에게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루고자 하는 일들 모두 다 이렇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또 건강하고 활기찬 또 한 해 맞이하는 그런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자, 오늘 첫 방송, 새해 첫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상황버섯 좀 보러 나가는 길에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팽이버섯이 보여서 한번 잠시 촬영을 먼저 하겠습니다. 팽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씨가 겨울에 따뜻하고 또 얼었다 녹았다 이렇게 눈이 오고 또 겨울 비가 오고 그렇게 돼도 이렇게 말랐다가 또 수분이 공급이 되면 이렇게 다시 자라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날씨가 이제 너무 따뜻하거나 그런 날이 또 오래 지속되면 노균화 되어 가지고 이렇게 썩고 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주 활짝 다 핀 그런 팽이버섯 모습이 되겠습니다. 팽나무 버섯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팽이버섯으로 그냥 부르기도 합니다. 이 팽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성분이 좀 끈적한 성분이 있긴 하지만 생으로도 이렇게 식용이 가능하고 또 국이나 전골이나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요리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맛은 좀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좋아하는 버섯이고요. 대체적으로 시골에서 이제 자라신 분들은 어렸을 때 좀 이제 어르신들에게 식용하는 버섯인지 이렇게 배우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주 겨울에 그래도 별미인 팽이버섯입니다. 이렇게 밑둥을 이렇게 다 뽑으시면 집에 가서 손질할 때 힘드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전지가위로 이렇게 좀 잘라서 손질하기가 좀 아무래도 편하게 그렇게 채취를 해서 이렇게 가서 좀 금방 손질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밑면을 보시면요, 이렇게 주름이 일자로 대에 이렇게 딱 붙어 가지고 그렇게 모양을 갖추고 있고 이렇게 밤색 비슷한 색깔이 납니다. 조금 더 어릴 때도 채취해도 괜찮고요. 지금 같이 이렇게 좀 컸을 때 하면 아무래도 좀 푸짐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면역성이 아주 좋고 위장이나 우리가 또 항암이나 그렇게 아주 좋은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린이, 또 특히나 어린이들, 예, 자라는데 또 도움을 주는, 예, 성장 발육에 아주 좋은 그런 버섯이라고도, 예, 알려져 있죠. 무엇보다 면역성에 좋은 버섯이니까 이렇게 건강한, 예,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자연에서 주는 버섯이나 약초들 이렇게 꾸준히 섭취하시면, 예, 자신의 건강을 좀 지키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요 정도 한 나무에서 이렇게 자란 팽이버섯 이 정도면 아주 많이 자란 거죠. 여기 보시면, 예, 뽕나무 그루터기입니다. 예, 여기서 자라고요. 내년에도 또 이렇게 자랄 겁니다. 자, 어찌됐든 여러분 새해 또 건강하시고 아주 좋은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야생풀꾼이었습니다.